자, 이번에는 정치권 소식 하나 준비했습니다. 논란의 끝은 결국 제명이었습니다. 조금 전 국민의힘 최고위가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를 제명했습니다. 당원 게시판 의혹이 처음 불거진 지 일 년 이 개월 만에요.
부당한 제명을 당하면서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 했던 김영삼 대통령님 말씀처럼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오늘 저는 제명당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이 당과 보수의 주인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다려 주십시오. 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자, 제명 처분, 이거 최고 수위 징계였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오 년간 복당을 할 수 없게 됐는데 일단 그 결정한 게 비공개 회의였지만 전해지기로는 이게 투표가 거수 투표였다면서요?
그렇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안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거수로 손을 들어서 결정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최고위원 회의에서 참석자 아홉 명이 있었는데요. 그중에 일곱 명의 찬성표를 던졌다고 전해집니다. 반대 한 명 그리고 기권 한 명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비공개 최고위에서 우재준 최고위원만 반대의 뜻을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재준 최고위원은 곧장 반발하면서 회의장을 박차고 나갔다라고 전해지고요.
음. 그래요.
양향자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 선택지에도 손을 들지 않아서 사실상 기권으로 보입니다.
예. 음.
취재진에게는 선택하지 않는 선택을 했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명확하게 반대했다고 한 게 지금 우재준 의원 한 명이고 양향자 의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기권을 했다라는 의사를 표한 거예요? 예상하셨어요?
뭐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뭐 사실 단식 이후에 몸을 회복한 장동혁 대표가 어제 농수산물 유통센터에 다시금 나타나서 사실 많은 언론들의 관심은 그 민생 현장을 챙기는 그 모습보다는 한동훈 대표에 대한 이 제명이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했었습니다.
예.
이 제명이 어느 정도 정해진 수순이었다라는 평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총 아홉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최고위 회의에서 지명직 최고위원, 그리고 선출직, 그리고 대표 포함해서 당연직까지 그중에 일곱 명은 찬성 의사를 표시함으로 인해서 제명 결정이 확정이 된 것입니다.
음.
어, 그럼에도 지금 사실 그 원내에서도 여러 가지 반대 의견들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친한계 의원들 열여섯 명이 어, 기자회견을 갖고 정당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당의 해당 행위를 한 것과 같다라는 취지로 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또 대안과 미래로 모여져 있는 의원들 열일곱 명이 또 성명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친한계 의원 열여섯 명과 그 대안과 미래에 중복되어 있는 의원들을 어, 제외하게 되면은 총 한 스물여섯 명 정도가 지도부에 대해서 사퇴를 요구하거나 이것은 반민주적인 행태다라고 강하게 성토하는 등 지금 반대 의사를 보이면서 거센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제명, 사실상의 제명 절차에 취해진 이 김종혁 전 최고위원의 경우에는 오늘 여덟 명이 찬성과 기권 의사를 표시했다는 점에서 보수괴멸 팔적을 기억하겠다.
예.
그리고 어, 과거 한동훈 전 대표 당시에 어, 전략기획부총장직을 했던 신지호 의원도 어, 전두환이 김영삼을 쫓아낸 격이다라는 강한 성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네. 음. 어쨌든 지방선거 지금 앞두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극심한 내홍에 들어간 모양새입니다. 자, 제명 결과를 받아든 한 전 대표가요, 조금 전에 국회에서 지금 기자회견을 열었었는데 그 연다는 소식에 저렇게 국회가 시끌시끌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전 대표를 다시 데려오라, 제명 철회하라, 저런 지지자들의 반발도 지금 거셌는데요. 표결 직전 공개 회의에서도 갈등이 분출되는 양상이었습니다.
탄핵 찬성한 사람을 쫓아내면 국민들 시야에서는 우리 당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이게 정말 지방선거에 도움이 되고 우리 당의 미래에 도움이 됩니까?
제 가족 다 동원해서 장동혁 대표 음해하고 송언석 원내대표 음해하고 여기 계신 의원님들 음해하고 백칠 명의 국회의원 음해해도 놔두시겠습니까?
자, 또 다른 현장으로 한번 가보죠. 여기는요, 제명 결과 이제 발표 직후에 의원총회가 열렸습니다. 이제 이거 열리기 전에 이제 아까 김현주 평론가 설명은 친한계 의원들 열여섯 명이 지도부 이제 사퇴하라 이러면서 반발하는 기자회견 열었다는 거거든요. 분위기도 상당히 과열됐을 것 같은데 의총 분위기는 어땠어요?
일단 나오는 얘기에 의하면은 의총 안에서도 이제 한동훈 전 대표의 징계건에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제 자유 발언 시간에 의원 한 분이 이번 징계 결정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전해주고, 다만 이제 시간이 짧았었기 때문에 한 명 정도만 발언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자세한 내용은 아직 뭐 정확하게 묘사가 되진 않긴 합니다만 적어도 무거운 분위기였다라는 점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한 대표, 한 전 대표 시각에서 보면 이제 한때는 대통령의 최측근이었고 또 한때는 여권의 핵심이었는데 이제는 어느덧 당 밖의 야인이 된 거죠. 그렇다 보니 가처분도 뭐 법적 대응도 고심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지만 이, 이 추후에 정치적 선택지는 뭐가 될 거라고 보세요?
어, 한 전 대표가 본인 표현대로 빌리자면은 어, 파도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마어마한 파도를 맞이한 것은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에 관해서는 본인 뜻은 알 수 없지만 언론 등 외부에서 지금 지적하기로는 뭐 자숙을 하거나 백의종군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 창당을 하는 방법, 그리고 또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다시 돌아오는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을 분석하고 또 이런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어, 어제 김영삼 전 대통령과 관련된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고 나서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라는 비장한 각오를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있었던 기자회견에서도 좋은 정치를 향한 저의 열망은 당적이 없더라도 꺾을 수 없을 것이다. 반드시 돌아올 테니 기다려달라라고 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오 년 동안 복당이 불가합니다. 물론 최고위회에서 의결을 통해서 다시 복당할 수는 있습니다만 과연 무소속 출마 등 지금 제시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치적 선택지 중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는 본인의 결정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 이제 한 전 대표 시각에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시각을 그럼 이제 장동혁 대표로 한번 옮겨와 보면 어쨌든 선거를 앞두고 이런 결정을 좀 한 거잖아요.
네.
그래도 선거에 희망이 있다 이렇게 본 겁니까?
일단은 강경 보수 결집이 우선이다라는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지난 단식 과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직접 단식장에 찾아오고 그러면서 또 단식을 중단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예.
아무래도 본인을 중심으로 보수가 결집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는 보수의 구심점으로서 장동혁 대표가 힘을 받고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지방선거가 몇 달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네.
어느 선거든 간에 중도 확장이 가장 중요한 핵심 이슈가 될 텐데 이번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 처분 자체가 확정된 것, 이것 자체는 중도층에게 소구력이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한 우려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군요. 이번 제명이 어떤 파장으로도 이어질지는 한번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